주야로 묵상. 오늘은 마가복음 14장 43절에서부터 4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장면은 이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또 팔아넘기는 장면인데요. 예수님을 배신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돈을 받고 팔아넘긴 가룟 유다가 무장한 무리를 이끌고 한밤중에 예수님이 기도하시던 장소인 겟세마네 동산으로 옵니다. 유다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고 계셨을 것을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 이곳에서 이제 늘 기도를 하셨죠. 그리고 그와 함께한 무리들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자들인 거예요. 그들은 또한 칼과 몽둥이를 들고 왔습니다. 43절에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곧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이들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일정한 경찰 업무를 위임받은 유대인들과 성전 경비병들, 즉 성전을 지키는 자들일 거예요. 그리고 이 문제를 좀 살피기 위하여서 로마 군인들도 함께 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한복음에서는요, 이 장면에서 군대도 함께 왔다고 말하거든요. 그래서 성경은 지금 반복해서 말하는 건데, 비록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직접 오지는 않았지만 이들에게 파송된 무리가 왔다, 이렇게 말한다라는 것은 지금 예수님을 잡고 또 죽이고 하는 이 모든 과정에 그 중심에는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있음을 본문은 분명히 말해줍니다. 또 무장한 자들을 이끌고 온 가룟 유다는요, 사인을 미리 맞추었어요. 신호를 준 거예요. 내가 입을 맞추고 랍비여 하며 입을 맞추는 자가 바로 그다. 그가 바로 예수님이다. 그러니 속히 잡아가라. 이렇게 하는 사인을 미리 맞추고 온 것 같아요. 왜냐하면 44절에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여기서 군호라는 건 신호예요. 신호. 내가 입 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느니라. 참 이 장면이 되게 슬픈 장면인 거예요. 왜냐하면 입을 맞추는 행위는 가장 사랑하는 대상에게 그 사랑을 표현하는 행위잖아요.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제자가 그 스승을 사랑하는 표현으로서 입을 맞추는데 이것이 예수님을 잡아가라는 신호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너무나 슬픈 내용인 거죠. 45절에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선생님이여 하고 입을 맞추니 사인을 주는 거죠. 신호를 준 거예요. 그래서 이 신호를 본 자들이, 그때 모여있던 자들이 예수님을 이제 잡으려고 합니다. 참 이 장면은 예수님은 미리 아셨고 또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이렇게까지 하지 말았어야 하는데 너무나도 악한 모습인 거예요. 이 장면은 굉장히 슬픈 장면입니다. 언약에 신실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악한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는 대상을 배반하고 배신하는 이런 죄인들의 모습, 또 그로 인하여 받아야 될 그런 상처, 아픔들을 생각하면 참으로 안타깝죠. 46절에 예수님이 잡혀가시는 걸 본 이제 제자 중에 한 사람이 그것을 이제 막아서려고 합니다. 7절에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이 장면에서는 이제 명시적으로 누가 그랬는지는 알려주지 않지만 이제 다른 본문 요한복음에서 보면은 칼을 든 사람은 이제 베드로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귀가 잘려나간 자는요, 대제사장의 종인 거예요. 말고이죠, 말고. 이름도 명확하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좀 생각해 볼 건요, 지금 베드로는 이 상황을 막으려고 하는데 예수님은 이 상황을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48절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뭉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실제로 검과 뭉치를 가지고 나온다는 것은요, 불법을 행한 자, 악한 짓을 저지른 자, 도둑질한 자, 이런 자를 잡을 때 사용하는 무기 같은 것들이거든요. 근데 이런 걸 가지고 예수님을 잡으러 온 거예요. 근데 이게 왜 문제냐면 사실 그랬으면 미리 잡았어야 하죠. 지금 이 밤 이렇게 잡혀가시는 이날 외에도 예수님은 성전에서 계속 사람들을 만나셨고 가르치셨어요. 그들은 충분히 그 상황에서 예수님을 잡아갈 수 있었어요. 49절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을 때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그 상황에서도 충분히 잡아갈 수 있었는데 그때는 잡아가지 않았어요. 사람들을 의식했고 또 자신의 하는 이런 행동들이 정당하지 않는다라는 걸 사실 그들이 아는 거죠. 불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에서 합법한 절차와 과정을 하지 아니하고 지금 불법을 저지르는 거죠. 밤에 몰래 찾아와서 은밀하게 다른 사람들 모르게 이런 짓을 저지르고 있는 거죠. 사실 이런 불법에 대해서 예수님은요, 엄히 꾸짖고 또 이전처럼 막아설 수 있었어요. 충분히 그러실 수 있죠. 근데 그러지 않으셨다는 것, 그렇게 하지 않으시는 것은요, 성경을 이루려 하는 것, 즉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 함이기 때문인 거예요. 오히려 그래서 이 베드로의 이 행위는 예수님을 지키고 예수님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것을 막아서는 또한 어리석은 행위가 되는 거죠. 다른 장면에 여기선 안 나오지만 예수님은 친히 그 귀를 다시 붙여주세요. 참 베드로의 이 안타까운 모습들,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는 것보다 자신의 그런 감정, 자신의 또 상황에 의해서 순간적으로 판단하는 그릇된 행동들, 이런 모습들이 지금 베드로의 모습이고요. 예수님은 친히 막을 수 있었죠. 이 불법을 끊어낼 수 있었어요. 막아설 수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이죠. 그럼 여러분, 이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겠죠. 예수님 결국 스스로 잡혀가시는 거예요. 가룟 유다가 팔아서도 또 그들의 힘과 권력과 그런 거에 의하여서 잡혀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스스로 잡혀가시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인 거예요. 그런 여러분, 우리도 힘들고 억울한 상황이 있습니다. 사실 충분히 따질 수 있어요. 그리고 거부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참고 인내할 수 있는 상황이 있다는 거죠. 뭐 교회 안에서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교회 안에서 좀 억울하고 할 말이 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참고 인내할 일들이 있습니다. 또 여러분의 가정에서, 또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런 일은 늘상 있을 수 있는 거죠. 물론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과 고통에는 비할 수 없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참고 인내해야 할 때 예수님처럼 우리도 순종해야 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겠죠.
또한 가룟 유다가 배신하는 과정을 우리는 보았어요. 이건 제자로서는 결코 해서는 안 되는 악한 행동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자신에게 이렇게 행동할 것, 이렇게 악한 짓을 저지를 것을요 미리 다 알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가 돌이키기를, 또 벗어나기를, 그런 악을 끊어내기를 몇 번의 권면을 하셨고, 그리고 또 미리 말씀하심도 설령 가룟 유다가 넘어지더라도 배신하더라도 나중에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것이 예수님의 마음인 거죠. 이것이 예수님의 사랑이라는 거야. 얼마나 큽니까? 버젓이 그 마음을 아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막아서지 아니하였고 가룟 유다를 향해 원망하지 아니하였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마음은 너무나도 슬프고 애통했을 거야. 그리고 그 사랑이 바로 우리를 향한 사랑이죠. 우리는 가룟 유다와 같이 범죄할 때가 없습니까? 예수님을 고백해야 할 때 고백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따라야 할 때 따르지 아니하고, 때로는 상황에 의해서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런 연약함도 때로는 우리 가운데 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해 주세요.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오히려 우리의 마음을 살펴주시고 우리를 다시 세우시고 회복해 하시려는 것이 예수님이고 그분의 마음인 거죠. 그러니 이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해야 하고요. 그 사랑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참고 인내하며 기쁜 마음으로 감당하게 해달라고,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더욱 깨닫고 날마다 기억하며 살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뜻을 이루며 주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때론 어려운 상황에 처하더라도 인내하며 오래 참으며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